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주변에 보면 10,000원짜리 바지를 입어도 이상하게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흐르는 분들 한 분쯤 계시지 않나요? 같은 옷을 입어도 어떤 사람은 더 단정하고 품격 있어 보이는 이유, 사실 그 차이는 옷값이 아니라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제대로 고르는 데서 시작됩니다. 특히 예순을 넘어가면 바지 한 벌이 우리의 인상을 크게 좌우합니다. 편안함은 기본이고 체형을 단정하게 잡아주는 바지 하나만으로도 사람 전체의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겨울이 되면 바지 선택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따뜻해야 하고 움직임도 편해야 하고 무엇보다 부해 보이지 않아야 하는데 실제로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잘못 고르면 다리가 짧아 보이기도 하고 얇아진 체형이 그대로 드러나 불편할 때도 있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옷장을 열어도 늘 손이 가는 바지가 몇 벌 되지 않아 고민이 깊어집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시니어 패션을 오랜 시간 연구해온 스타일리스트 박소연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겨울철 절대 피해야 할 바지와 반드시 갖추면 좋은 바지, 그리고 어떤 자리에서도 세련되게 보이는 코디 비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예순 이후의 품격을 지켜주는 겨울바지 선택법 차근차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예순 이후에는 절대 피해야 할 겨울바지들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5가지 바지는 겉보기에는 편하고 따뜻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 나이대의 체형과 움직임을 가장 불편하게 만드는 옷들입니다. 혹시 옷장에 이런 바지가 있다면 오늘을 계기로 한번 정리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껍게 누빈 바지입니다. 한겨울에 자주 입지만 문제는 부피감이 너무 커서 하체 전체가 부풀어 보인다는 점입니다. 걸을 때마다 바지가 몸과 따로 움직이고 앉았다 일어날 때는 더 커 보이기까지 합니다. 따뜻함이 필요하다면 겉은 매끈하고 안쪽에 얇은 기모만 들어간 바지가 훨씬 깔끔합니다. 두 번째는 원색의 스키니 바지입니다. 빨강, 노랑, 파랑처럼 강한 색의 타이트한 핏이 더해지면 시선이 모두 하체로 쏠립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생기는 굴곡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더욱 부담스럽습니다. 개성을 살리고 싶다면 톤이 낮은 색을 선택하고 포인트는 상의나 스카프처럼 시선을 위로 올려주는 아이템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두꺼운 기모 바지입니다. 따뜻하지만 안감이 지나치게 두꺼우면 무게감이 커져 다리가 짧고 굵어 보이는 착시가 생깁니다. 전체 비율이 무너져 보이기도 하지요. 요즘은 실내가 따뜻하기 때문에 얇은 기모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네 번째는 큐빅이나 큰 반짝임 장식이 있는 바지입니다. 이런 장식이 허벅지나 옆 라인에 들어가면 시선이 얼굴에서 멀어지고 하체만 돋보입니다. 조명에 따라 번쩍거려 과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중년 이후에는 작은 금속 장식이나 미세한 포인트 정도가 더 우아합니다. 다섯 번째는 큰 자수가 들어간 바지입니다. 화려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체형을 복잡하게 만들어 다리가 짧아 보이고 전체 비율이 어색해집니다. 색 대비가 강할수록 촌스러운 느낌도 커지기 쉽습니다. 자수를 좋아하신다면 바지 색과 비슷한 작은 tone on tone 자수를 선택하시면 훨씬 단정합니다. 이 5가지 바지의 공통점은 바지가 사람보다 먼저 눈에 띄고 결국 사람의 실루엣을 가려버린다는 점입니다. 우리 나이에는 옷이 과하게 드러나는 것보다 몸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편안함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 피해야 할 바지를 알게 되셨으니 다음으로는 예순 이후 꼭 갖추면 좋은 겨울 바지 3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바지들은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겨울 기본템이자 가장 실용적인 아이템들입니다. 이제부터는 예순 이후에 꼭 하나쯤은 갖추면 좋은 겨울 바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의 얼굴을 가장 환하게 밝혀주는 아이템, 바로 아이보리 와이드 팬츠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은 특유의 부드러운 밝기가 얼굴빛을 자연스럽게 반사시켜 주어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혈색을 훨씬 생기 있게 보이게 합니다. 특히 겨울처럼 햇빛이 약한 계절에는 이런 밝은 톤의 바지가 전체 인상을 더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아이보리 와이드 팬츠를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핏입니다. 지나치게 넓은 통이 아니라 적당히 여유 있는 세미 와이드 핏이 가장 자연스럽고 다리 라인을 단정하게 정리해줍니다. 허리는 너무 낮지 않은 하이 웨이스트가 좋고 골반과 허벅지 라인을 부드럽게 감싸면서 아래로 곧게 떨어지는 실루엣일수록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큽니다. 또 겨울에는 원단도 중요한데 과하게 두껍지 않고 살짝 힘있게 흐르는 듯한 부드러운 결감이 있는 소재를 고르시면 움직임도 편하고 실루엣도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이 바지는 어떤 상의와도 조화가 좋지만 특히 겨울에는 얇은 목폴라 티셔츠를 기본으로 깔아주고 그 위에 울 재킷을 가볍게 걸치면 단정하면서도 품격 있는 겨울 룩이 완성됩니다. 신발은 2cm에서 3cm 정도의 낮은 부츠나 부드러운 굽의 플랫 슈즈가 가장 잘 어울립니다. 전체 톤을 맞추고 싶으시다면 아이보리와 크림, 모카 색상을 tone on tone으로 연결해 보세요. 색의 밝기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세련되고 안정감 있는 분위기가 살아납니다. 아이보리 와이드 팬츠는 체형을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데다가 입는 순간 얼굴이 밝아 보이고 자세까지 단정하게 바뀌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 바지를 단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이 바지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일상부터 모임까지 두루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필수 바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보리 와이드 팬츠가 얼굴을 밝혀주는 바지라면 두 번째로 소개할 와이드 정장 팬츠는 실루엣을 단정하게 잡아주는 겨울의 기본 바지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다리 라인이 자연스럽게 변해 허벅지는 넓어지고 종아리는 가늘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변화는 스트레이트한 정장 팬츠가 가장 깔끔하게 보완해줍니다. 특히 회색 와이드 정장 팬츠는 군살을 은은하게 정리해 주어 다리가 길고 곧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부드러운 회색 톤이 중년의 품격을 자연스럽게 드러내줍니다. 팬츠를 고르실 때는 허리 라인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를 추천드립니다. 배와 힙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다리의 시작점을 높여 전체 비율이 길어 보입니다. 바지통도 지나치게 넓은 것보다 허벅지를 부드럽게 감싸며 아래로 곧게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실루엣이 가장 세련됩니다. 원단은 힘있게 떨어지는 울, 혼방이 겨울 스타일에 잘 맞습니다. 코디는 어렵지 않습니다. 얇은 검정 목폴라 위에 밝은 가디건이나 니트를 걸치고 그 위에 코트를 더하면 어디서든 단정하고 지적인 분위기가 완성됩니다. 신발은 낮은 굽의 구두나 운동화가 자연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겨울 바지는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겁고 부해 보일까 걱정하시지만 핏과 색만 잘 고르면 따뜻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겨울 필수템이 됩니다. 코듀로이는 결감 덕분에 깊이감이 자연스럽게 생기고 기본 상의와도 잘 어울려 스타일링이 쉽습니다. 고리의 굵기는 너무 두꺼운 것보다 중간 굵기나 미세한 골이 훨씬 날씬하고 단정해 보입니다. 색상은 브라운, 모카, 네이비, 회색처럼 차분한 톤이 가장 예쁘고 채도가 낮을수록 따뜻함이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 핏은 스트레이트나 세미 와이드가 안정적이며 살짝 흐르는 듯한 원단이 움직임도 편하고 실루엣도 깨끗하게 떨어집니다. 코디는 울가디건이나 따뜻한 재킷과 함께하면 겨울에 포근한 느낌이 살아납니다. 부드러운 목폴라에 브라운 계열의 가디건을 걸치면 안정감 있고 멋스러우며 칼라 있는 짧은 자켓과 매치하면 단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겨울 분위기가 완성됩니다.
이 두 바지는 각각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억지로 꾸미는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체형을 정돈해주고 일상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이제 이러한 바지를 더 돋보이게 하는 겨울 코디 비법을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방금 소개해드린 바지들을 실제 겨울 스타일링에서 가장 아름답게 살릴 수 있는 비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지를 잘 골라도 어떻게 매치하느냐에 따라 전체 인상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해서 오늘은 누구나 따라하면 세련되게 보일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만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tone on tone 배색입니다. 같은 색 계열을 밝기만 다르게 이어주는 방식으로 과하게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아이보리 바지에 크림색 니트, 연한 베이지 코트를 더하면 색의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지면서 우아함이 살아납니다. 나이가 들수록 얼굴빛이 칙칙해지기 쉬운데 이런 중간 톤의 레이어는 얼굴까지 은은하게 밝혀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보리, 모카, 베이지, 회색처럼 부드러운 톤들은 어느 나이대에도 안정적입니다. 두 번째는 대비를 활용해 얼굴을 밝히는 방법입니다. 바지가 어두운 색이라면 상의는 한 톤 밝게, 스카프는 더 밝게 하여 시선을 위로 끌어올리면 얼굴이 자연스럽게 환해집니다. 회색 정장 팬츠에 화이트 니트, 파스텔 스카프를 두르면 피부의 그림자가 줄어들어 훨씬 생기 있어 보입니다. 작지만 큰 효과를 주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소재를 섞어주는 텍스처 믹스입니다. 겨울 패션의 멋은 바로 소재의 깊이감에서 나옵니다. 코듀로이 바지에 부드러운 니트를 매치하거나 울 정장 팬츠에 트위드 재킷을 입으면 같은 색 조합도 훨씬 풍성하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여러 소재를 자연스럽게 조합하면 따뜻함과 품격이 동시에 살아납니다. 네 번째는 소품 활용입니다. 액세서리는 너무 많으면 부담스럽고 너무 적으면 밋밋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의 포인트만 주는 것입니다. 회색 바지에 검정 코트를 입었다면 와인색 스카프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격이 살아납니다. 네이비 바지에는 연보라나 인디핑크 스카프가 은은한 여성미를 더합니다. 가방은 바지나 신발톤과 자연스럽게 맞추면 전체가 정돈되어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바지 길이와 신발입니다. 이 두 가지만 잘 맞아도 다리가 눈에 띄게 길어 보입니다. 와이드 팬츠는 밑단이 신발 앞부분을 살짝 덮을 정도가 좋고 플랫 슈즈를 신을 때는 발목이 살짝 드러나면 더 가벼워 보입니다. 부츠를 신는 경우에는 바지 밑단이 부츠 윗부분을 부드럽게 스치듯 닿으면 다리 라인이 길고 자연스럽게 이어져 보입니다.
여섯 번째는 겨울 레이어링입니다. 겹쳐 입을 때는 안쪽을 얇게, 바깥을 두껍게. 이 기본 원칙만 지키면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따뜻합니다. 얇은 목폴라에 셔츠를 걸치고 그 위에 가디건이나 재킷을 더하면 색감과 보온 둘 다 만족시키는 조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지를 구매할 때 꼭 기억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너무 무겁고 뻣뻣한 원단보다는 살짝 흐르는 듯한 소재가 더 세련되고 움직임도 편합니다. 허리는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가 안정감 있고 비율도 좋아 보입니다. 걸을 때 원단이 발목까지 적당히 떨어지는지 라인이 흐트러지지 않는지도 꼭 확인해 보세요. 피부톤도 중요합니다. 웜 톤이라면 베이지, 브라운, 모카가, 쿨 톤이라면 회색, 네이비 블루가 얼굴을 더욱 환하게 보이게 합니다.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겨울 스타일을 한층 더 깊고 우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내용을 차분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예순 이후 겨울철에 피해야 할 바지 5가지였지요. 몸을 두 배로 부풀려 보이게 하는 두꺼운 누빈 바지, 체형 변화가 그대로 드러나는 원색 스키니 바지, 무겁고 둔해 보이는 과한 기모 바지, 시선을 지나치게 끌어내리는 큐빅 장식 바지, 그리고 복잡하고 촌스러워 보이기 쉬운 큰 자수 바지. 이 5가지는 따뜻해 보이는 것 같아도 우리 나이대에게는 오히려 불편함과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꼭 하나씩 갖추면 좋은 바지는 아이보리 와이드 팬츠, 회색 와이드 정장 팬츠, 그리고 올바른 핏의 코듀로이 팬츠였습니다. 이 세 가지는 체형을 자연스럽게 정리해주고 얼굴빛을 환하게 살려주며 어떤 상의와도 안정감 있게 어울리는 믿음직한 겨울 기본템입니다. 바지 하나만 잘 선택해도 전체 분위기가 달라지고 자세가 단정해지며 스스로 느끼는 자신감까지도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옷을 꾸미는 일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하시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순 이후야말로 가장 나다운 멋을 찾을 수 있는 시기라고요. 남의 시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편안하고 내 얼굴이 밝아 보이고 내 마음이 기분 좋은 옷을 선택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중 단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바지만 하나 바꿨을 뿐인데 거울 속의 표정이 달라지고 그 하루가 조금 더 자신 있고 활기차게 느껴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겨울을 조금 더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더 많은 분들께 이 따뜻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용기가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마음이 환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